국어님과 그냥 편편 제못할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전화를 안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. 이거 사실 이거 그냥 해보긴 할 거거든요. 근데 대결하기로 했습니다. 국어누님!
네.
이제 전화 걸었습니다. 오세요, 태초로. 대결하실 거죠?
뭐라고? 아, 네네네.
준비 시작!
바로 어려워 가면.
아, 그리고 저 옛날에 현질을 했거든요. 그래서 admin을 썼는데 admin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댓글에 얼게 하는 것 좀 써주실 수 있나요, 구독자 여러분들?
뭐라고 하는 건지 안 들려.
저 국원호님은 귀 좀 파야 될 것 같아요.
아유, 거의 똑같은 식. 1수가.
와, 떨어졌어요!
떨어졌어요?
네.
뭔가 가만히 있는 게 수상한데요?
<laughs> 아니, 왜요? 저 렉 걸렸어요.
네.
다시 갈게요.
알겠습니다.
저 지름길 한번 도전해볼게요.
어차피 실패할 게 뻔해요. 와, 대단합니다. 나중에 이래놓고 플라이 쓰는 건 아니죠?
저 플라이 없어요. 어떻게 쓰인지도 몰라요.
이렇게 쓴다는 거 하겠는데.
진짜 어떻게 쓰인지 모르는데.
아, 떨어졌다. 빠르게 올라가.
지름길 도전 중입니다.
이거 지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다.
근데 저 지름길 옛날에 많이 깨봤어요. 한 20번?
어? 거짓말!
아, 진짜 찐으로.
웃고 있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요?
진짜 찐인데 진짜 미안한데.
미안한데 거짓말. 너무 용기티가 많아요. 아니, 왜 근데 지는 길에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?
지금 안 떨어지고 하고 있으니까요.
거기에서 막 플라이 쓰고 검정색 왔다 이러면서 거짓말 치는 건 아니죠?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저 나쁜 놈.
어둠이 옛날에 당신 샀잖아요. 아니에요?
아, 진짜 겠어? 와, 성공했다!
거짓말 치지 마시고.
찐.
플라잉 핵으로 신고할게요.
진짜 신고해. 신고할 거야.
신고하라 해요, 여러분. 국원언니 어차피 저렇게 해놓고 신고 안 해요. 그리고 알지도 못해요, 저 사람.
신고할 거야. 그래, 난 사기로 신고해버릴 거야.
응, 신고해? 응, 신고해? 응, 신고해?
안 신고해서?
응, 해? 어.
아니, 근데 이게 안 먹힐 게 뻔하네. 안 먹는 게 맞겠네. 아니, 플라이 저거 진짜 신고해야 되겠어?
저 플라이 아니라니까요?
아, 영상 나중에 확인해야겠어. 진짜 어렵네.
아, 저 플라이 아니에요.
아, 진짜 헷갈려.
저 플라이 아니라니까요.
열심히 너무 많이 해.
저 튕겼어요.
그러놓고 플라이 쓴 거 뻔해? 응, 뻔해요.
아, 진짜 봐보세요.
태초로 오세요.
아니, 나간 거 확인해 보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
오케이.
진짜 튕겼다고요.
그래놓고서 다시 와서 플라이 쓸 것 같은데, 아닌가? 아무튼 들어오세요, 다시.
아, 잠깐만요. 저 렉 걸려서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거든요.
나오세요. 근데 여러분들 어제 좀 쉬고 가나요?
아, 잠깐만요. 저 지금 들어갔거든요.
네.
근데 또 튕겼어요. 잠깐만요. 진짜 찐으로.
볼게요, 튕겼는지. 진실이고.
저는 거짓말을 안 친다고요.
갑자기 반말 쓰시네. 아, 또 있으면 초록색이다. 야, 아, 문수현님.
왜요, 국원우님?
왔어요? 아니, 들어왔어요?
네, 이제 들어왔어요.
무슨 색깔이에요? 해초예요?
예? 네. 태초 떨어져 주세요.
진행. 어차피 나중에 플라이식이 원하기 때문에 잘 안 떨어져. 친구의 세계를 외출한 법. 떨어지고. 문수현님!
네?
올라오고 계세요, 열심히?
네.
근데 저 admin 사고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진짜 현재 아무것도 못했어요.
누가 플라이를 쓰? 아, 무슨 아닌데, 딴 사람이 플라이를 쓴다.
플라이 쓰는 사람 있어?
어, 누가 이제.
누구?
누가 아무튼 베이컨 옷에다가 아무튼 플라이 쓰는 사람 있어. 오늘 좀 지문수를 잘 된다.
아, 저 오늘 너무 운이 안 좋아요.
어차피 플라이 쓸 게 뻔하기 때문에 안 바꿔.
<laughs> 아니, 진짜요. 안 썼다고.
아니, 신이 조가 원래 없는 사람이거든요?
나 이제, 오케이, 나 이제 초록색이다.
이번에 열심히 해봐야겠어. 이거 세상에 좋고? 플라이 쓰고 초록색!
<laughs> 아니, 그러겠냐고.
네, 그러겠어요. 이가 없다. 아니, 죽었다.
어디야?
초록색까지 어떻게 갔는데.
나 이제 보라색. 내가 이겼다.
당신 지금 플라이 쓰고 있어.
됐어요?
아니, 그 초록색 도착했는데 1분째 바로 보라색이 가는 거 뭔데요? 해명하시고. 그 말이 없죠?
아, 떨어졌어!
연기하고 있는 거.
찐으로.
아니, 그거 무슨 색깔인데? 그건 떨어진 거는 찍는 거 맞겠지.
나 초록색. 나 죽었어.
아니, 빨리 플라이 쓰고 그냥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깨세요.
<laughs> 아니, 진짜 안 깬다니까요.
아니, 진짜로 알아야죠. 그런 거 안 속는다니까요.
아니, 나 지금, 아니, 지금 카피바라가 너
산 거 맞잖아요. 그거 산 거 맞잖아.
샀어. 근데 안 쓰고 있다고요.
응, 쓸 것 같아. 딴 사람이 저기서 플라이 쓰면서. 야, 바깥에서 너 플라이 쓴 거 있는 거 안다. 야,
응?
선생님, 바깥에서 당신 옛날 캐릭터 아시죠? 아, 저 쫄다가 할게.
<laughs> 아, 진짜 찐으로.
플라이 쓰고 있잖아요.
아니야. 아니.
괜찮아요. 해명하세요. 아니, 지금 채팅에 플라이 쓰고 없는데.
에, 나 없어.
결국엔 그러다가 눈치가 빨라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죠? 아무튼 알려주셨습니다.
미안한데 뭔지 알아요?
채팅에 플라이 봤어요.
저 게임 안 들어갔어요. 바보 아니세요?
그래도 플라이 쓴 거 맞잖아요.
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국왕 속았습니다. 국왕님 바보 인정 땅땅.
이거 안 속았어요. 이거 안 속았어요. 안 속았어요.
그거는 속은 거 인정 땅땅땅.
안 속았다고!
속았습니다. 야호! 속았다! 아, 다음에 만나. 안녕. 속았다.
아니!